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 이태원 참사 등 올해는 유난히도 사건, 사고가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경기 지역에서도 다양한 사건, 사고와 안타까운 소식들이 이어졌는데요. 이번에는 사건, 사고를 통해 경기도의 이천이십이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이재호 기자입니다.
경기 지역에선 새해 시작부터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평택에 있는 냉동창고 신축 공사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는데 인명수색에 나섰던 소방관 세 명이 불길에 휩싸여 숨진 겁니다. 임인년 시작 오 일 만에 발생한 참사였습니다.
이 층에 구조대원이 송탄소방서 구조대원 오 명이 진입해서 화재 진화 및 인명구조 검색 중 급격한 연소 확대로.
이후 경기도 곳곳에선 큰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오월엔 이천의 물류창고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고 팔월엔 투석 전문병원에서도 큰 불이 났습니다. 특히 투석 전문병원에선 간호사가 환자들을 대피시키다 숨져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아마도 투석 환자들의 투석 중에 그걸 바로 끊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그 환자들의 안전을 보호하려고 끝까지 남아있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엔 화성의 제약공장에서 폭발 화재가 발생해 열여덟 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올해를 불과 이틀 남긴 지난 이십구일, 과천의 제이 경인고속도로 방음터널에서 불이 나 다섯 명이 목숨을 잃고 사십여 명이 다치는 대형 참사가 일어납니다. 화재로 시작해 화재로 끝난 경기도의 이천이십이 년. 대부분이 안전관리 미흡으로 인한 인재로 밝혀져 더욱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산 중턱에서 폭발음과 함께 검은 연기가 솟아오릅니다. 화성시 태봉산 자락에 훈련 중이던 전투기가 추락한 건 지난 일월 십일일. 민가로부터 불과 백여 미터 거리에 전투기가 추락하면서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 팔월에도 화성 지역에 전투기가 추락했습니다. 두 대 모두 수원 전투비행단 소속으로 도입한 지 삼십오 년 이상 지난 노후 기종이었습니다. 화성시는 주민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노후 전투기들의 비행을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하고 있고 군 비행장 이전 요구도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화성시의 최우선 가치인 시민 안전을 위협하는 수원 제십 전투비행단의 노후 전투기 비행 즉각 중단과 나아가 전투비행의 운영 중지를 바라는 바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용인의 사육장을 탈출한 곰은 오 개월 만인 지난 사월에 사살됐습니다.
산에 들어가 겨울잠을 잔 곰은 봄이 되자 다시 활동을 시작했고 긴장 속에 대대적인 수색작전이 펼쳐졌습니다.
유인먹이랑 그 트랩으로 해가지고 지금 유인하고 있고요. 현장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드론으로 야간 수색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곰 사육장에선 지난 이천육 년부터 여섯 차례에 걸쳐 열두 마리의 곰이 탈출했습니다. 탈출한 곰을 잡기 위한 긴 추격전은 끝났지만 사각지대에 놓인 곰 사육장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화성시 봉담읍은 지난 시월부터 연쇄 성폭행범 박병화의 거주로 초토화됐습니다.
강력하게 건의하는 바이다.
열 차례나 성범죄를 저지른 자가 혼자 사는 여대생들이 많은 대학가 원룸촌으로 이사하면서 시민들은 극도의 분노와 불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화성 시민들은.
성범죄자 박병화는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박병화의 거주지 반경 오백 미터 안엔 대학교와 초등학교, 어린이집 두 곳이 있습니다. 지역에선 학교 등 교육시설 인근에 강력 성범죄자의 거주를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고 국회에서도 관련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연쇄적으로 성폭행을 한 자, 그리고 또 십 년 이상의 실형을 받은 중한 성폭행범의 경우에는 거주 제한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근거를 만드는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내년엔 더 많은 수의 강력 성범죄자들이 출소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성범죄자들의 거주지 문제가 전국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법 개정을 서둘러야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경기도의 이천이십이 년, 새해엔 우리 지역이 보다 안전해지길 바랍니다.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